오늘은 BMW X5 촬영하는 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100만원 할인해드리는 날입니다. 자, BMW X5 당근카에서 직접 매입해온 차량입니다. 이 차는 일반 모델이 아니고요, 48i 무려 V8기통 엔진입니다. 예, 가솔린 엔진이고요. 사륜구동 들어가 있는 아주 멋진 차량입니다. 신차가가 1억 거의 한 3천만원 정도 했던 차량입니다. 지금 뭐 말도 안 되는 금액, 10분의 1도 안 되죠. 한 13분의 1 정도 되는 금액인데요. 자, 거기에서 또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100만원, 예, 100만원 할인해 드리는 차량이고요. 당근카에서 직접 매입해온 차는 별도의 수수료를 받지 않습니다. 요 차 우리 구독자분께서 잘 타시던 차량 당근카에서 가지고 왔고요. 가져와서 누유수리부터 해서 아마 요 차값의 거의 한 절반 정도 수리비로 들어갔습니다. 예, 저희가 가지고 와서 저희가 직접 수리한 금액이 요 차의 한 절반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수리 내역서는 오시면은 저희가 확인시켜 드릴 수가 있고요. 자, BMW X5 4800cc 48i xDrive 4륜구동 모델이고요. 07년식 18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예, 무사고 차량입니다. 누유수리 완벽하게 했고요. 자, 아주 깨끗하게 상품화를 완료한 차량입니다. 자, 앞쪽 헤드라이트 모습이고요. 자, kidney 그릴은 이렇게 블랙으로 아주 예쁘게 되어 있고요. 자, 위쪽에 BMW 마크 있고요. 이 차가 잠깐 외부 주차장에 있다가 와서 먼지는 좀 쌓여 있습니다. 예, 상품화, 그러니까 광택 작업까지 모두 완료가 된 차량이고요. 먼지는 묻어 있으나 출고하면서 깨끗하게 손세차 한 번 더, 물세차 한 번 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헤드라이트 역시 깨끗하고요. 자, 휠 타이어 아주 좋습니다. 휠이 굉장히 멋지게 들어가 있습니다. 275 40 20인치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차는 뭐 3.0 디젤 이런 차가 아닙니다. 48i. 이따가 엔진 사운드 들어보시면 아주 가슴이 쿵쾅쿵쾅 뜁니다. 아래쪽으로 사이드 스텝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위쪽으로 파노라마 선루프, roof rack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뒤쪽 휠 타이어는 315, 35, 20인치네요. 와, 어마어마한 타이어가 <laughs> 들어가 있습니다. 제 한 뼘보다 훨씬 더 넓은 두께의 아주 큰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요. 자, 후면부 후측면 모습이고요. 자, X5 xDrive 4륜구동 모델입니다. 자, 자, 요 차 지금 당근카에서 연말 땡처리 재고정리 100만원 할인해 드립니다. 원래 소비자가 999만원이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900만원, 예, 900만원에 별도의 수수료 받지 않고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100만원 할인된 금액 900만원에 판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우주명차 BMW X5 한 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당근카에서 직접 매입을 해 온 차량이고요. 별도의 수수료 받지 않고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100만원, 예, 100만원 할인된 금액으로 지금 연말 땡처리 중에 있습니다. 자, 이 차는 여러분들 그 저가형 모델하고 절대 비교를 하시면 안 되는 BMW X5 48i V8 모델입니다. 4800cc 가솔린 V8기통 엔진입니다. 우리 구독자분께서 잘 타시던 차량 제가 직접 매입을 해왔습니다. 매입해 와서 누유 수리도 많이 했고요. 이것저것 정비비가 요 차의 절반 정도는 수리비로 들어간 차량입니다. 그래서 지금 상태는 완전 최상급입니다. 예, 동급 최상급으로 보셔도 될 만큼 최고의 차량으로 상품화를 모두 완료해 놓은 차량입니다. 이 차의 스펙은 07년식 18만 킬로 주행한 4800cc V8기통 가솔린 엔진입니다. 사고 유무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뒤쪽에 트렁크 단순 교환 하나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누유 여부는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입고해서 누유 수리를 완벽하게 해놨기 때문에 누유는 없다. 그리고 아직 한 달에 2000km 보증이 살아있는 아주 안전한 차량입니다. 신차 금액은 1억 3천만 원 정도, 1억 2,500에서 한 1억 3천 정도로 알고 있는데요. 지금 소비자가는 999만 원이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판매해 드리는 금액은 900만 원입니다. 예, 900만 원에 판매해 드리고 있고요. 지금이 중고차를 구매하실 수 있는 최고의 기회입니다. 놓치지 마시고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좋은 차는 금방 판매가 됩니다.
BMW X5, 자, V8, 남자는 V8이죠. 자, 무려 4800cc, 무려 4800cc V8 기통 가솔린 엔진입니다. 예, 3.0 디젤 차량하고 절대 비교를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엔진 사운드 아주 끝내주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가 입고해서 수리비만 차값의 절반 정도 들어가 있고요. 지금 완벽하게 수리가 다 되어 있습니다. 누유 수리도 모두 맞춰놨고요. 자, 상태는 최상급 자부하는 차량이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100만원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해드리고 있습니다. 07년식 18만 킬로 주행한 무사고 차량, 누유 없는 차량입니다. 자, 아주 좋습니다. 뭐 전 세계적으로 아주 많은 SUV 차량이 있겠습니다만 이 X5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적으로 아주 호평을 받는 차량이고요. 정말 많이 팔린 차량이고 매니아층들이 또 좋아하는 차량입니다. 자, 랜드로버라든지 레인지로버 혹은 뭐 지프라든지 여러분들 많이 좋아하시는 그런 SUV들 차들이 있는데요. 그 차들에 비해서 월등한 주행 성능과 그 다음에 또 BMW 특유의 또 아주 멋진 드라이빙과 이런 것들을 아주 좋은 느낌으로 선사해주는 차량이고요. 자, 뒤에 트렁크 공간입니다. 자, 바닥에 매트 이렇게 아래쪽 수납 공간이 있고요. 예, 여기 보시면은 매트도 한 세트 있고요. 예, 여기도 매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설명서 보증서는 요 뒤쪽에 있네요. 그리고 BMW 이런 관련된 것들, 예, 이런 것들 다 있고요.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레일 있죠. 이쪽에 또 연결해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쪽 수납 공간 있고요. 예, 이런 단자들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은 이렇게 위아래로, 자, 이렇게 열리죠. 위쪽하고 아래쪽으로. 자, 이런 방식이고요. 자, 조수석 쪽 뒷자리에서 바라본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요건 떼어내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예, 차박 같은 거 하실 때는 요거를 떼어내실 수가 있고요. 자, 위쪽으로 썬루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커튼도 아주 예쁘게 달아 놓으셨네요. 이렇게 커튼으로. 예. 자, 그리고 옆쪽, 예, 조수석까지 전동 기능, 메모리 기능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당근카에서 직접 매입해온 차량, 지금 연말 할인 이벤트 100만원 할인된 금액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저렴하게 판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뒷자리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뒷자리도 열었고요. 자, 썬팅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진하게 되어 있고요. 예, 커튼 요거 풀어내시고, 자, 이렇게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 도어 쪽 모습이고요. 자, 바닥 매트고요. 자, 시트 모습입니다. 자, 폴딩은 여기에서 이렇게 버튼 하나로 이렇게 폴딩이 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이 차는 아주 좋은 게 이 가운데 바닥이 평평합니다. 예, 가운데 바닥, 가운데 타시는 분도 편안하게 타실 수가 있고요. 예, 뒷자리도 열선 시트 있고요. 뒷자리에서 에어컨 공조 조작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예, armrest로 또 이렇게 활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예, 옆에도 커튼이 있고요. 자, 위에 썬루프 있는데 요게 지금 외부에 주차장에 있다가 왔습니다. 광택 작업까지 모두 완료한 차량인데요. 출고 전에 물세차 깨끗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광택 작업이 모두 마친 차량입니다. 자, B pillar 쪽 송풍구 있고요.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모습입니다. 자, 아주 좋습니다. 최고의 SUV입니다. 가솔린 차량이라서 매연 걱정 없이 아주 정숙하게 타실 수 있는 아주 좋은 차량, 당근카에서 강력 추천드리는 추천 매물입니다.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도 열었고요. 예, 앞쪽 뒤쪽 썬팅 모두 다 잘 되어 있습니다. 예, 전동접이 각도 조절 잘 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도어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깨끗하고요. 예, 수납 공간도 아주 큼직하고요. 도어도 굉장히 두툼하고 위쪽으로 우드 그레인 아주 고급스럽게 잘 깔려 있고요. 예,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시트 여긴 살짝 사용감이 좀 보이고 있고요. 나머지 부분들은 아주 좋습니다. 이쪽에 라이트 버튼이 있고요. 바닥에 페달 있고요. 자, 이쪽에 갖가지 크루즈 버튼이라든지, 자, 핸들 위아래로 조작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주행거리는 18만 2,753km, 예, 18만 2,530, 아, 18만 2,753km 주행했고요. 자, 핸들이고요. 핸들, 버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이쪽에 내비는 없습니다. 예, 요새는 핸드폰 내비 쓰니까 내비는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자, 후방 카메라, 예, 들어가 있고요. 예, 후방 카메라가 엄청 선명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예, 후진 들어가 있고요. 자, 이제 드라이브 들어가 있고요. 자, 핸들은 아주 짱짱해요. 예. 무슨 요즘 나오는 쏘렌토, 산타페 이런 것들하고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의 아주 탄탄한, 그리고 쫀쫀한, 그런 핸들링 느낌이 있어요. 그냥 느낌적인 느낌으로 정말 나를 좀 안전하게 이렇게 좀 운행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핸들링 느낌을 저한테, 예, 전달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냥 앉아있는 동시에. 그래서 그런 느낌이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이쪽에 스타트 버튼, 키 있고요. 송풍구 있고요. 자, 이쪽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에어컨, 히터, 그 다음에 CD 플레이어, 이런 버튼들 있고요. 자, 안쪽으로 수납 공간, 재떨이, 변속기, 파킹 버튼, 스포트 버튼, 메뉴 버튼 다 있고요. 자, 안쪽으로 수납 공간 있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 CD changer 있고요. 설명서는 뒤에 트렁크 쪽에 있습니다. 설명서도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앞쪽 대시보드 쪽, 그 다음에 A pillar 쪽, 앞유리 쪽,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쪽. 자, 썬루프 모습입니다. 자, 오늘 당근카에서 판매해드린 X5 차량, 지금 현재 999만원에 판매 중인 차량인데요. 우리 당근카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900만원에 할인 판매해드리고 있고요. 당근카에서 매입해온 차는 별도의 수수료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뭐 이제 디젤 차도 있어요. 3.0 디젤도 있고, 이 라인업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후속 모델도 있고, 그 다음에 X6, X4, X3, X1 뭐 등등등 해서 여러분들 원하시는 좋은 차량 여기 당근카로 오시면 좋은 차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도이치 오토월드 309호에 자리하고 있고요. 한 분도 그냥 오셨다가 한 분도 그냥 가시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